부작용이 의심되면 이렇게 하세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아프고 너무 예민하고 이런 불편함이 너무 심하거나 삼, 사 일이 넘었는데도 계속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처방받은 곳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용량이 너무 많이 처방되었을 확률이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안전하고 건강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과한 용량은 살을 더 빨리 빠지게는 할 수 있지만 일상생활을 힘들게 합니다. 반드시 처방받은 곳에 왜 이런 불편함이 나타나는지 물어보고 대처를 해야 합니다. 저희 역시 불편함이 있을 때에는 무조건 연락을 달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마황 부작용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렸습니다. 마황 안에 있는 에페드린은 각성 효과를 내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몇 가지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에페드린의 하루 최대 용량은 백오십 밀리그램입니다. 이 용량을 꽉 채워서 복용하면 안 되고 사람마다 적정 용량을 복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적정 용량을 복용하더라도 강도가 낮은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은 삼, 사 일이면 사라집니다. 만약에 불편함이 너무 심하다면 꼭 처방받은 곳에 문의하셔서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다이어트는 쉽고 편하게 해야 합니다. 불편하다면 문제가 생겼을 확률이 높습니다. 꼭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